진술 강요 출석 요구 규탄, 민중민주당 탄압 중단 보안법 철폐 삼 차 집회 이어가겠습니다. 방금 전에 민중민주당 한명회 전 대표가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고 돌아왔습니다. 다 같이 환호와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한명회 민중민주당 전 대표와 그리고 엄경일 민중민주당 인천시당 위원장 동지가 진술 거부권을 정당하게 행사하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한 투쟁은 단순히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는 투쟁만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기본권을 유린당하고 살아가는 우리 많, 많은 민중들의 기본권을 지키기 위한 투쟁이기도 합니다. 또한 나아가서 파쇼합법 국가보안법에 칼날을 들이밀어 아직도 이 사회를 내란 파쇼무리가 이끌었던 사회로 전락시키려 하는 파쇼 수사기관에 맞서 싸우는 투쟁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 합헌 정당을 국가보안법으로 탄압해 나서는 공안기관에 대한 규탄과 함께 합헌 정당의 정당한 정치활동을 보장하라는 요구도 담겨 있습니다. 오늘의 힘찬 투쟁으로 우리는 또 한 걸음 전진할 것입니다. 먼저 진술 거부권 투쟁을 힘차게 전개한 한명회 민중민주당 전 대표의 발언부터 듣겠습니다.
뜨거운 날씨에도 밖에서 투쟁해준 동지들을 믿고 진술거부권 투쟁 힘차게 진행하고 나왔습니다. 오늘의 진술거부권 투쟁이 끝이 아니라 앞으로 민중민주당의 민중민주당 동지들의 진술거부권 투쟁은 계속될 것이며 우리들의 국가보안법 철폐 투쟁도 계속될 것입니다. 또한 참민주, 참평화를 만들어내기 위한 참민주, 참평화의 세상을 위한 민중민주당의 투쟁도 계속될 것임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밝힙니다. 투쟁!
다음으로 엄경일 민주민주당 인천시당 위원장의 발언 듣겠습니다.
민중민주당은 합법 정당입니다. 팔 년을 합법적으로, 평화적으로, 공개적으로 정당활동을 해온 합법 정당입니다. 민중당, 민중민주당에 들씌운 국가보안법 이적단체 혐의는 어불성설입니다. 명백한 파쇼 탄압, 정치 탄압입니다. 분명한 공안 사건이고 조작 사건입니다.
이적, 이적단체, 저, 합법 정당 자체를 이적단체로 규정한 예는 전무후무합니다. 이적, 국가보안법은 사상과 표현의 자유를 억압 침해하는 대표적인 조항으로 모호성에서 그리고 자의적, 자의적 해석에서 인권, 반인권, 반민주적인 법으로 폐지, 유엔, 유엔 등 국제사회에서도 폐지를 여러 번 권고받은 법입니다. 진술 거부권은 피의자들의 진술 거부권은 최소한의 방어 수단이며 수사권에 우선해서 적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국가보안법 이적단체 혐의에 혐의를 인정하지 않을 것이며 국가보안법의 반민주, 반민주, 반인권, 반통일적 국가보안법에 맞서 당당히 국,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며 이후에도 당당히 맞설 것입니다. 오늘 출석하여 진술을, 진술 거부권을 명백히 확인한 바 이후에는 반복되는 불필요한 출석 요구가 없, 없기를 바랍니다. 민중민주당은 앞으로도 반민주, 반통일, 반인권적인 국가보안법 폐지와 폭압기구 해체 투쟁에 힘차게 민중들과 함께 싸워나갈 것입니다. 투쟁!
이제 자, 우리 동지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앞으로 무용하고 소모적인 반복적인 출석 요구는 더 이상 없기를 바랍니다. 또다시 우리 동지들에게 우리 요구를 묵살하고 기본권을 유린한 채 출석 요구서를 남발할 경우 더 강력한 투쟁으로 맞서 나갈 것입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진술 거부권 침해하는 서울경찰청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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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술 거부권 행사 정당하라! 위법 수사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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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민주 파쇼기관 안보수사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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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민주 파쇼법 국가보안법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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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국가보안법 철폐와 함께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반역의 비대칭 반도의 땅에 눈물과 한숨으로 살아온 결에 민중 민주 통일 세상 국가보안법에 막혀 캄캄한 어둠의 늪 속에서 최루탄 문화발에 울고 있구나. 이 땅 위에 양심들이여 온몸으로 타오르라. 이 세상 어느 곳 어느 땅에 반공의 짓눌린 땅 있는가. 정치 사상의 자유마저도 결사 표현의 자유마저도 아 권력의 자본가 독점에 난자당하기 산하에 건설하리라 민중의 새 세상 철폐 국가보안법. 이 세상 어느 곳 어느 땅에 외세에 갈라진 땅 있는가. 민족 통일의 염원마저도 진리 양심의 자유마저도 아 독재의 쪽팔리 않기에 난자당하기 산하에 건설하리라 민중의 새 세상 철폐 국가보안법. 아 권력의 자본가 독점에 난자당하기 산하에 건설하리라 민중의 새 세상 철폐 국가보안법.
투쟁! 마지막으로 딱 구호 하나만 외치고 마쳐보겠습니다. 제가 우리는 승리한다 하면 승리한다, 승리한다, 승리한다 투쟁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한다!
승리한다! 승리한다! 승리한다!
집회를 마치겠습니다.
경찰이 되게 힘든가 봐요.